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자를 또 성추행 혐의로 배우 겸 세종대학 교수였습니다. 김태훈 씨라고 법정 구속됐습니다. 그리고 징역 1년 6개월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배우고 또 대학 교수인데 어떻게 해서 제자를 이렇게 건드려서 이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 어떻게 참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려고 이럴까요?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 말입니다. 정말 심각합니다. 대한민국이 성폭력, 성추행, 성희롱 이 어떻게 하겠어요? 이 명색이 대학 교수고 선생이고 연예인이고 시장들이고 시의원이고 구의원이고 국회의원이고 일반 사람도 아니고 이런 문제가 왜 이렇게 나오느냐 말입니다. 좀 말 좀 해보세요. 이 나라가 왜 이런 게 생기는지. 정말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 정말 자기가 성추행, 성희롱이나 성폭력이나 하고 싶으면은 다른 길도 제자를 안 건드리고 술집도 있고 있지 않습니까? 왜 제자를 건드리느냐 말입니다. 39살 묻는 여선생이 중학생 제자를 건드려가지고 징역을 몇 년 안 받느나 이 나라가 완전 선생들, 교사들, 시의원, 구의원, 국회의원, 시장들, 도지사, 완전 이 사람들이 지금 나라를, 대한민국을 갖다가 성폭력, 성추행, 성희롱 이리 가고 있다는 겁니다.